아.
<laughs>
<laughs>
만나는 것도 어제 처음 들었어요.
이거 할 때나 마누라는 다시 얻을 수 있다.
어.
아, 오늘은 괜히 왔다.
어머님이랑 장모님이랑 나랑 물에 빠지는
어.
오늘 상견례인데 날씨가 한강뷰를 예약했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네.
그러게. 아, 날씨 좋으면 이렇게 다 같이 산책하면 참 좋을 텐데.
어머니 배 안 고프세요?
괜찮아.
괜찮아요? 배고프실 때 됐네. 어머니 한식, 양식, 일식, 중식 중에 하나 먹을 수 있으면 뭐 드세요, 어머니?
한시.
어.
한식? 엄마는?
일시.
일식?
어.
나 오늘 양식. <laughs>
안 통했네.
두 분 다 양식을 드실 일이 별로 없어서 양식으로 했는데.
맞아. 아, 잘했어, 잘했어.
맞아, 맞아.
<laughs> 잘했어.
어. 어머니 스테이크 좋으시죠?
스테이크 진짜 오랜만이야.
네.
난 그런 거 몰라요.
<laughs>
<laughs> 어. 어, 네. 다들 상견례가 처음이에요. <laughs> 이제 형아도 뭐 빨리 말씀드리겠다. 예.
우리가 늦었지, 정신이 없어서.
그치, 맞아.
만나는 것도 어제 처음 들었어요.
<laughs> 아니, 한복 맞추러 가는 건 알았잖아.
한복은 알았어요.
아니, 난 그냥 당연히 두 분 만나서 한복 맞추면 식사를 하겠지, 약간 이런 느낌.
빨리 선택해갖고 빨리빨리 해야 나도 거기에 맞춰고 뭐 해야 되는데.
맞아.
아마 다른 집에서는 이런 상황이 아마 있을 수도 없는 얘기일 거예요. 저희 집이니까.
오래
이건 편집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화목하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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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말씀하시는 거 너무 잘해가지고.
음,
효원이 누나야 마비 닮았어.
음. 나 보자마자 그 생각했다.
맛있다.
맛있는데?
네, 여기서 봤을 때 진짜 여기 셋이 너무 똑같이 생겼어. <laughs> 그냥 어머니 이 얼굴을 이렇게 보자는 생각.
형아도 있나?
나라에 우리 식구 된 것을 축하해. 진짜 고마워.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다. 아니, 민수가 눈동자가 한 1초에 한 100번씩 이렇게 움직이는데 왜 무슨
어. 아, 그래? 아니.
편하게 가져. 불안해하지 말고.
맞아.
왜 뭐가 불안해?
이제 우리 식구인데.
맞아요, 어머니.
당연한 거지.
예. 약간 좋아하고 잘해야 되는 사람이 오히려 저는 실수할까 봐 좀 불편해요.
아, 실수할까. 이제 점점 익숙해지겠지.
그냥 이렇게 밥 먹으니까 그 옛날부터 그냥 너무 아, 울 것 같아. 아, 진짜 죄송해요. 막 이게 엄청 스쳐가는데 고마우니까.
음. 어.
네.
결혼식에서 큰일이 민수 계속 울 것 같아서 걱정이야.
아, 한복 때문에.
아니 아까 한복을 어머니가 입고 나오는데 갑자기
저 처음 봤어. 엄마가 한복 입은 거 처음 봤어.
분위기가 막 그런 분위기가 아니고 혼자
아, 요즘에 감수성이 너무.
그러더니 내가 민수 운다 그랬는데 갑자기 우리 엄마 나오니까 또
<laughs> 엄마가 너무 좋아했어. 해맑게 좋아하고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게 이게 왜냐면 살면서 아, 내가 저걸 못 봤네.
그러니 눈물이 핑 돌지. 자식 입장에서.
못 소문에서. <laughs> 아니야, 근데 이제는 좀 줄여야 돼. 너무 요즘 많이 울어가지고.
단호박 소스인가 보다. 응, 단호박 소스.
와. 엄마 좋아하는 양.
딱 비주얼 저런.
<laughs> 한마디씩 하자.
그래, 행복하게 잘 살고 무엇보다도 우리 식구 되고 우리 가족 돼서 너무 반갑고
아유.
네.
예쁘게 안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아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멀리서 포항에서 여기까지 올라와 주시고 이제 얘네들이 제2의 이제 인생이 시작됐는데 지금처럼 똑같이 건강하게 예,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아유, 저희가. 아유,
아유.
예.
감사합니다. 그래도 행복하게 잘 살고 이 주신 거 진짜 더 보답하면서 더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짠, 짠, 짠.
감사합니다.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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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짠.
파이팅.
그치.
이거 봐, 우리들 맥주 마시고 여기들 웃네. 이거 <laughs> 귀여워.
발증 났어.
그래서 이제 아버님이라도 있으시니까.
아버님.
맞아요.
맞아. 그때 우리가 토싸로 다녔잖아, 거기.
너무 맛있었어.
그래서 한 입
배불러 빨리 먹었네.
어머니 근데 그 저희 집에 오실 때 딱 들어오면은 싸우는지 안 싸우는지 알 수 있어요?
대문을 여는 순간에 느껴져요.
네. 아, 진짜요? 저희는 그래도 최대한 어머니 앞에서는 티 안 낸다고 안 냈는데 느껴지시는구나.
아, 오늘은 괜히 왔다.
아,
근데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호호하는 거 보면 이렇게 쉽게 풀어질 수가 있나?
맞아.
나는 보통 2, 3일씩 가는데.
거의 다 먹어가니까 질문 하나 해도 돼? 어머님이랑 장모님이랑 나랑 물에 빠지면 누구부터
응.
물에 빠진 거 얘기하네요.
너무 식상하지 않냐?
아니.
그런 질문? 아, 나 진짜 제일 싫어.
요즘은 마누라부터 먼저 왜?
당연하죠.
엄마하고 장로님들 사랑은 이미 세상을 요즘 살았기 때문에 가도 된다 생각하고.
너무 슬프다.
아니야, 어머니.
어머니.
아, 나는 안 구해도 돼. 나 수영 잘해.
아, 그래.
어머니 만약 수영 못한다 그러면 아, 잘하세요? 아, 그러면 라라부터 구하세요.
라라 수영 잘하면.
근데 수영 되게 잘하는데.
다 물에 빠지면 재밌게 놀겠네.
이런 건 있어. 이런 거 할 때는 이제 마누라는 다시 얻을 수 있다는 그런 거를.
아니.
정답이다.
이게 옛날에 전래동화에서 나오는 거잖아.
아, 민수보다 어머니가 개그맨 어머니네. 아, 너무 웃겨.
거기서 죽나 여기서 대답 잘못해서 죽나 똑같으니까 그냥 빠져 죽어.
<laughs> 에, 답이 없어요, 사실.
어려운 질문이다 그러는
근데 민수는 진짜 셋 다 구할 사람이에요.
그건
진짜로. 근데 제가 그걸 언제 느꼈냐면 민수 가짜 사나이 갔을 때 제가 진짜 걱정도 많이 하고.
맞아.
근데 민수는 정말 막 그런 끈기나 이런 걸로는 진짜 자기가 죽는 한이 있어서 자기 가족들은 다 살리고 그런 스타일인 걸 내가 아니까 그냥 내가 그래서 물어본 거야.
마무리가 너무 멋있네.
사랑해.
제가 민수를 되게 좋게 봤던 거는 지금처럼 똑같아요. 한결같아요. 초심 잃지 않고 라라를 생각하는 거, 사랑하는 거.
힘들었을 때나.
네, 그리고 저희를 대하는 거, 뭐 가족을 대하는 거, 회사를 대하는 것도 지금은 외래 라라보다 저는 민수를 많이 믿고 있어요.
맞아. 진짜 맨날 싸우면 민수
예, 무슨 일이 있어도 민수한테 먼저.
아니 너무 아니. 얘도 예쁘고 얘도 예쁜데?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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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잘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어머나.
이게. 너 왜 울려 그러냐?
어머나.
너 왜 벌써 울려 그러냐?
울 것 같아.
왜?
아니야. 어머니 너무 예뻐.
어머.
어머니 너무 예뻐요.
그러네. 어머니 손민수 울려 그래.
두 분 다 이걸 처음 보니까. 어머나! 아까는 약간 양반집 같고 이번엔 약간 선녀 같은 느낌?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어렵다. 진짜 어렵다.
이거 어떻게 고르냐 이거를.
확실하면 좋은데 이것도 잘 어울려. 나도
이거야. 이게 이게 사람.
어. 오케이. 그래 오케이.
어 진짜.
오케이. 엄마 라라 믿어도 돼. 믿어도 돼.
큰일 났다. 엄마들이 다 예뻐서 나 그날 확 죽는 거 아니야?
<laughs> 라라 안 죽어. 오! <laughs> 대박. 이거다.
어때요? 예쁘죠?
너무 예뻐요. 너무 화려하고 진짜 웨딩드레스 같아. 이거다 이거.
어때 나?
귀여워. 도련님 같아.
그치, 도련님 같지. 고민되는데 어려운데?
어려운데?
근데 저는 나라를 좀 살려줬으면 좋겠어.
아니야.
아니야, 너가 그냥 너가 멋있는 게 쳐보는 거야.
어머나! 와, 와우.
아, 나비야, 나비.
어렵다.
어려운데 난 1번이 나아.
무조건 아까 거야? 진짜? 손민수 지금 이미 리액션이 1번이라서.
아, 그래요? 우리는 의견은 같아. <laughs>
그래, 그러면 1번으로 가.
그치, 1번 낫지.